환타 있니? 어? 환타! 어, 어디 갔다 왔어요? 에? 뭐야, 밥 먹으러 가야지. 응? 밥 먹으러 가야지, 밥. 일로 와. 아이, 착해. 쟤 누구지? 너 누구야? 야, 뭐야, 쟤, 쟤 뭐야? 얘 또 뭐야? 얘 뭐야? 누구세요? 야, 누구야? 야, 얘 또 뭐야? 어, 안녕? 야, 얘 목이 왜 이래? 야, 안녕? 어, 안녕? 야, 얘 목이 왜 이래? 이거 뭐야? 어. 야, 잠깐만. 응. 나와. 어, 일단 여기 찾길이니까 일로 와봐. 어, 일로 와봐봐. 야, 뭐야, 얘 개냥인데? 야, 너 목이 너무 쪼이는 것 같아, 너 근데. 어. 이 목을 어떻게 쪼맨 거야, 이게? 야, 이거, 이거, 이거. 야, 자르기도 힘들겠어. 가위가 없으면. 이게 뭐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, 이게? 아, 근데 너 이거 너무 꽉 조인다, 근데. 음. 이거 잠깐만, 이거 자를 게 있어야 되나 보다. 야, 뭐야, 어디서 온 거야, 쟤는? 와봐. 음, 저 온다. 저기, 저 뭐야, 저기, 저 특식 줘보고, 특식 주면서 저거 한번 끊어볼게. 돌멩이 날카로운 걸로 한번 비비든가 뭐라든가 해가지고. 됐다, 씨. 이거 봐봐. 털이 안 자랐어. 어. 야, 이거 애기 때부터 묶여있던 거야, 이거. 아, 좀 편안하네? 어, 야. 야, 이거, 그러니까 애기 때부터. <gasps> 참. 어? 잠깐만, 여기서. 잠깐만, 왜 다 매듭이 지어져 있지?
중간에 한 번씩 갈아주고 갈아주고 했던 것 같아. 이렇게. 왜냐면은 깨끗한 거 보니까 계속 요 상태로 계속 꽉 쪼맸었네. 뭐 상처 같은 건 없고, 어, 요것도 그냥 무늬 같은 거고 살짝 긁혀가지고 여기 뭐 이렇게 뭐 심하게 상처가 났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지금. 예, 착하다. 근데 이게 확실히 사람 사람 손을 잘 타네. 예. 음. 저 목 좀 봐봐. 아. 이리 와. 만호 이리 와봐. 만우예, 만우 아지트예요 여기? 와봐. 귀여워라. <laughs> 아, 어우 저 땅콩. 음. 그래서 야, 얘도 자주 보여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잠깐만, 쟤는 남, 쟤 여자 애기니까 쟤 쫓아간 거겠지, 여러분들? 야옹. 겁나 맛있는 거 줄게. 이리 와봐. 어. 들어가 봐. 들어가 봐봐. 어, 잠깐만. 아니, 아니, 아니 들어가 봐봐. 금방, 금방. 오케이, 오케이. 슬슬 배고플 건데. 됐다. 씨. 됐어. 됐어 이제. 어. 뒤로 나가요. 여러분들 지금 잘 뛰어가네요.